헤드라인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진 않아요. 잠깐만.
지금 나오지 않았나요?
네, 그리고 국장님한테 이런 기술 한번 들어가.
그 사람이 이렇게 하는데, 저 팔을 바로 꺾을 수 있... 누구 사진을?
저희랑 같이 눅눌하니.
아, 네, 알겠습니다.
Hi 스테파니.
Hi, Charles.
이 호칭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입에 착 붙었어요. 제가 지금 일상 속에서도 영어가 막 술술 나오거든요, 지금.
어떻게 나온대요?
네, 자세한 건 묻지 말고요.
밥은 먹었니? 이런 거?
<laughs> 오늘 출연자 이제 오실 때가 됐죠?
<laughs> 여기 오시네요. 아,
앉아도 될까요?
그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처음인데요.
오. 왜 물어보셨죠?
유교. 네.
아,
유교 보이. 오늘 각오하고 오셨어요?
왜냐면 우리가 헤드라인을 뽑을 만한 거를 주지 않으시면 집에 못 가시거든요.
아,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음껏.
저희가 또 글로벌하게 PBC를 경쟁 상대로 삼고 있어서 지난번
아, 네네.
스테파니,
찰스. 어떻게 영어 이름 가지고 계시죠?
저 그냥 항제로다가, 네.
항제로요?
네네.
이거 외국 사람들이 항제를 어떻게 부를 수 있을까요?
원래는 이제 영국 갔을 때 이제 제니까 J라는 이름으로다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J 말고 J.
J.
<laughs> 네, J.
J요?
J,
J. 발음이 좀.
했는데 이게 수업을 들어가니까는 수업 시간 이제 출석을 부르잖아요.
네.
J가 한 3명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이슨을 썼어요.
아,
제이슨.
제이슨을 썼는데 그것도 그 다음 수업 시간 들어가니까 한 2명이 있더라고요.
제이슨,
그래서 그 뒤로는 그냥 항제를 했어요. 그냥 얘기하지만 예, 행제라고 안 하고 항제라고 불러줘요.
행제.
그냥 항제.
황제.
횡재?
아,
<laughs> 뭐 횡재로 할까요?
어떻게, 횡재? 횡재로 갈까요?
아, 네.
오늘
<laughs>
알겠습니다.
네.
횡재 과장님.
Let's go 횡재.
예,
오케이.
그래도 긍정적인 의미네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내부 취재를 저희가 해봤죠.
제가 여기서 의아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디지털 방송 정책과잖아요. 디지털 방송이 아닌 방송도 있나요, 요즘?
아날로그 방송이 있나요?
아날로그 방송이 있었죠. 아, 그렇죠, 그렇죠.
있었잖아요. 지금 없지 않습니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네.
근데 왜 디지털 방송 정책과가 필요할까요?
마치 새로운 것처럼.
그냥 방송 정책과 하면 되지 않습니까?
지상파가 옛날에는 아날로그 방송으로 나갔어요.
네.
그랬죠.
그러다가 이제 디지털 방송하고 동시에 송출을 했죠.
네.
네.
그러다 이제 아날로그 방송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되는 기술인데, 그 당시에 2011년, 12년에 그거를 이제 디지털로 일순간에 전환을 해야 되는, 일순간에.
네.
그래서 막 접시 나눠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테나, 셋탑박스, TV까지도 저소등층을.
맞아요.
그때 이제 명명이 돼갖고서는 이렇게 쭉 내려오는.
그럼 이제쯤 시대적 어떤 흐름에 맞춰서 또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이 이름이 맞지 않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디지털 방송 정책과장 담당 부서 이름 옳지 않다고 생각해. 헤드라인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진 않아요. 잠깐만. 마음에 드는.
이거 헤드라인 아닌가요?
<laughs>
지금 나오지 않았나요?
네.
마음에 드는데 약간 좀 더 시대적인 변화에 맞춰서 얘기하셨듯이 좀 이제 변화는 있어야 돼요.
바뀔 필요성이 있어. 디지털 방송 정책과장, 디지털 방송 정책과 시대의 변화에 뒤처져. 이건 어떨까요?
뭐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 우리 여기서 헤드라인 하나 올리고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이런 게 헤드라인이군요.
아, 네.
헤드라인이죠. 저희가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또 내부 취재를 한 결과 지금 주짓수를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짓수요.
주짓수를 2013년 4월부터 시작했어요. 13년 4월.
그럼 10년이 넘은 건데요?
혹시 사범님이 좀 이쁘시거나 뭐 그러신 거 아니셨나요?
우리 주짓수 지금 도장에 가서 지금 연애한 얘기로 흘러가는 거예요?
네.
아니. 그때 이제 결혼한 뒤고 우리 도장 관장님은 되게 이제 터프한 스타일 그런 사람이고.
그래서 이제 주짓수를 10년을 하셨다.
그러시군요.
우리 뭐 국장님한테 이런 기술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는 지금 그런 유혹 느끼신 적 없어요?
아, 그게 후유증은 한 번 있었어요. 한참 이제 주짓수에 이제 관심이 있었을 텐데 뭐 하다가 이제 논쟁이 붙은 거야. 저는 서 있었고, 이제 논쟁한 사람은 앉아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하는데 저 팔을 바로 꺾을 수 있어.
어.
어제 찰스 오늘 팔 집어넣어요.
한마디만 더 해봐라. <laughs> 조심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이 항제란 이름 어디서 들어봤나 지금 굉장히 궁금했는데 제가 한때 즐겨보던 드라마에 이 항제라는 그 이름이 나왔어요.
재벌집 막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그렇죠. 네.
우리 부가 뭐 이렇게 투자라도 해준 게 있었나요?
그 당시에 이제 재벌집 막내 아들은 문체부가 제작 지원 한 2억 투자했어요.
아, 그럼
우리 부는 최근에 이제 고려거란전쟁.
고려거란전쟁.
그렇죠. 약 한, 그렇죠.
엄청 화제작이었죠.
한 20억 했나? 12억인가? 두 가지 우리가 지원해줬어요. 하나는 대규모 전쟁 씬, 황하진 전투, 이 돌멩이 불 붙은 게 한 수백 개가 날아다니는 우리 VFX, Visual Effect, 고려 궁궐을 배경으로 하는 거는 3D, virtual 스튜디오에서 찍은 거죠.
오, 네. 그걸 다 우리 부에서 지원을 했다고요.
아, 그럼요. 원래대로 하면 나주에 가서 찍어야 돼요. 근데 서울의 버추얼 스튜디오로 찍고 비브 스튜디오가 시각효과, 비주얼 이펙트, 대규모 전쟁.
네.
이 기업들이 지상파랑 같이 후반에 하청이 아니라 시작 단계부터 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이 방송 시장에서는 뭐
우리가 어떤 생태계를 좀 조성해줬다고 볼 수 있는 거네요.
생태계를 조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네. 시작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이게 이제 정부 지원이 없이 사실 영세한 그런 회사들이 하기는 어려운 조금 규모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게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에서 발전된 것들이 가장 먼저 쉽게 상용화되는 게 미디어, 방송 이 영역이에요. 근데 이제 젊거나 이 시장에 새로 들어온 사업자들은 쉽게 쉽게 이거를 쓰는데 한 10년, 20년, 30년 전에 이 시장에 들어온 분들, 예, 쓰기 어렵죠.
계속해왔던 분들이요.
안 해봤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실증 사업 정부가 지원해주고.
자,
우리 과장님 뭐 디지털 방송 하시니까 어떤 연예인들도 좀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 저희 말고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연예인은 저희 외엔 보신 적이 없다.
아, 그럼요. 네.
오늘 소감 어떠세요? 연예인 처음 보신 소감은?
왜 제가 창피하죠?
가문의 영광.
가문의 영광.
네, 우리 집에 가서 꼭 자랑을 해야겠다.
그렇죠.
사진 한 장 찍어서 가십시오.
네.
좋습니다.
누구 사진을?
저희랑 같이 누구라뇨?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laughs> 감이 영향하시라서 가지고.
<laughs> 잠시 딴 생각을
저희가 지금,
<laughs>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연예인은 많이 못 보셨더라도 약간 인플루언서들은 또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업무상.
저희가 크리에이터 또 지원 및 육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서 행사나 이런 거 할 때 간담회 하면서 이제 많이 뵙고 그분들의 이제 애로도 많이 듣고 하고 있죠.
네.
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이 크리에이터를 왜 국가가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네.
새로운 기업을 만들지 않고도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거. 가장 적합한 게 이제 크리에이터죠. 누구나 뭔가 아이템이나 아이디어는 다 갖고 있어요. 발굴하고 컨텐츠 제작부터 다른 테크놀로지 연계하고 그다음 해외 진출할 수 있게끔 번역, 더빙.
네.
꼭 유튜브만 있는 건 아니에요. 해외 국가마다 여러 플랫폼이 있어요. 그것도 최근에 인공지능으로.
그럼 크리에이터가 활성화가 되면 우리 경제에 기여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일단은 일자리랑 수익이 생기잖아요.
네.
크죠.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실업률이 좀 줄어들 수 있겠죠.
근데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터가 성장하는 건 어쨌든 우리 국내에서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통 우리나라 이제 연예인들도 보면 뭐 BTS, 블랙핑크, 글로벌로 굉장히 유명하신
네. 네네.
그쵸.
분들이고 굉장한 경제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우리 또 이런 크리에이터들이 해외를 진출하기 위해서 좀 지원해 주시는 게 있나요?
아주 좋은 <laughs> 질문입니다.
마치 기다리셨다는
드디어 과장님이 준비하신 질문이 나왔군요.
아, 그렇죠.
듯이 여기서 지금 헤드라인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기대해야 돼요.
그렇죠.
네.
자, 해외로 나가려면 일단 뭐가 장벽으로 작용할까요?
네. 영어가.
그렇죠.
언어의 장벽이 있죠.
영어죠.
네.
콘텐츠를 영어로 제작하는 걸 지원해줘요.
네.
옛날에 만들었던 것도 재제작, 더빙, 아니면 현지 자막. 늘 얘기하지만은 사람이 그 언어를 다 지원해 줄 수 없어요. 자동 번역, 더빙, 그거를 지원해 주기 위해서 저희가 서울에는 1인 미디어 컴플렉스 촬영도 하고 육성도 해주는 서울역에 있고요.
네.
그다음 지역에는 현재 강원도, 대구, 부산에 있어요.
네.
좀 더 이제 예산으로 다 확대를 해서 지역에 있는 유튜버를 희망하거나 크리에이터를 원하는 사람들을 발굴해서 육성하고 해외로.
근데 이렇게 과장님이 보시기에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이 좀 보이시나요?
아하.
최근에는 또 이런 행사를 저희가 하잖아요. 진흥 업무를
네.
그렇죠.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저보고 행사 포스터나 이런 거 뭘 하라고 해요. 그래서 이건 나한테 물으면은 망하는 지름길이다.
네.
전문가, 전문가.
그러면 여기서 하나 디지털 방송 진흥 업무 윗분들의 무관심과 직원들의 열정으로 되살아난다.
올리고 갈까요?
이게 무관심이라는 <laughs> 표현보다는 디지털 방송 정책 업무는 시장에서 분란이 없고 이러니까는 조금 더 이렇게 자율적으로 맡겨주시는 건 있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볼 수는 있겠네요. 디지털 방송 진흥 정책 업무의 핵심은 자율성과 업무 간의 연결이다.
아, 그건 괜찮네요.
이 정도는 어떤가요?
아, 그건 괜찮습니다.
요거 많이
그렇죠.
그렇죠.
물러섰는데요. 요거 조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한데.
이거 우리 디지털 방송 진흥 정책의 핵심, 윗분들의 무관심과 업무 간의 연결성이다.
연결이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 디지털, 방송, 미디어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데 가만 들어보면은 이 업무가 사실 방통위나 문체부하고 굉장히 겹치는 업무 같단 말이죠.
네. 아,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우리 부 내부에서도 이제 이게 왜 과기정통부에서 방송진흥을 하느냐. 정부 조직법부터 봅니다. 방송진흥 업무가 과기정통부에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문체부는 영상산업진흥.
뭐가 다른 건가요?
영상은 동영상인 거죠.
네.
방송은 하나의 인더스트리죠. 제작하고 보내고 받아보는 것까지. 네. 문체부는 자 이제 제작 지원으로 가요. 제작비 쪽에 투자를 하려고 해요.
네, 제작비를 지원해주고요.
기술의 혁신이 있어야지 끊임없는 성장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거는 이 테크놀로지를 통한 성장. 왜냐면 우리
이거 헤드라인 뽑아도 될까요?
디지털 방송 정책과장, 문체부 방식의 지원 옳지 않아.
아유, 무슨 말씀.
한계가 있어.
네.
나를 지금 <laughs>
아니, 방금.
아니, 분명히 이게 팩트는 맞거든요.
아니야. 그건 아니고 바라보는 게 그쪽에서는 그쪽에서도 그것도 있어요.
아, 그럼. 네.
제작비를 지원해서 영상 산업을 육성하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영화 산업이 요즘 힘들고 예전 같지 않아서 제작사를 지원하고 정부가 제작사를 지원하면 배우들, 스태프들, 후방 산업들의 돈이 흘러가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다만 성장, 그 산업의 성장 측면을 봤을 때는 산업이 커져서 해외 진출하기 위해서는 혁신이 있어야 돼요.
네.
혁신의 핵심은 제 얘기가 아니라 노벨 경제학상에 따르면 제작비는 줄어들어야 돼요.
롬모 아저씨.
생산 비용은 줄어들고 퀄리티는 계속 올라가야 돼요.
네.
당연히 그런 제품이 세계 시장에는 하죠.
그렇죠.
그거는 technology development가 따라줘야 된다는 게
그렇죠.
따라줘야 된다.
폴 롬모의 주장입니다.
네.
네.
오해하지 마시길
역시 이제
네, 오해하지 마시고
바랍니다. 네.
외국분이어가지고 이제 영어가 많죠.
성장. 과기정통부는 이 방송 산업, 또 영상 산업도 포함이 되겠죠. 이 시장의 혁신을 위해서 이 분야의 10대 핵심 응용 기술을 집중 육성할 거예요, 올해부터.
네.
그래서 테크놀로지를 바탕으로 한 성장, 국내 기업이 해외까지 진출할 수 있는 성장 정책에 집중을 하고 문체부는 제작비 지원에 중요한 사회적인 역할을 하는 걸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의 또 헤드라인을 뽑아야 되거든요.
네.
우리 무관심으로 갈까요, 그러면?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하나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디지털 방송 진흥 정책 성공의 핵심, 윗분들의 무관심과
윗분들의 무관심과 정책 간의
정책의 연결.
정책 간의 연결이다.
연결이다.
네.
좋습니다.
네.
아,
우리가 이제 각 편마다 나왔던 헤드라인을 가지고 이제 순위 경쟁을 할 거거든요.
네네. 맞다.
이 업그레이드 버전으로는 지금 과장님이 두 번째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오늘 헤드라인 어떤가요?
과장님의 헤드라인을 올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류의 꿈 버리는 건가요?
인류의 꿈 2050년쯤 됐을 때 다시 순서 한번 바꿔주죠. 뭐.
아직 좀 여유가 있으니까요.
2050년. 네네.
네, 왜냐면 첫 번째 헤드라인을 좀 바꾸시긴 했지만 아마 이런 얘기들은 언론에서 듣기 굉장히 어려웠던 얘기였을 것 같습니다.
없죠, 없죠.
과장님 오늘 노력해주신 전반적인 그 얘기를 종합해서 방송진흥 정책의 핵심 열쇠를 첫 번째 헤드라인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까지 보도자료에는 없는 고품격 정책 토크 비보도였습니다.
비보도였습니다.